오늘 우리는 우리 몸속을 흐르는 혈관, 그 길이는 과연 어느 정도일까요? 우리 몸속 혈관은 동맥, 정맥, 그리고 모세혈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 복잡한 혈관 네트워크는 심장에서 시작해 온몸 구석구석을 연결하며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고 노폐물을 수거하는 생명 유지의 필수 통로입니다. 그렇다면 이 혈관들을 모두 이으면 얼마나 길어질까요? 놀랍게도 성인의 혈관 길이는 약 십이만 킬로미터에 달합니다. 이는 지구 둘레를 두 바퀴 반이나 돌 수 있는 어마어마한 길이입니다. 상상해보세요. 당신의 몸속에 지구를 두 바퀴 이상 감쌀 수 있는 혈관이 존재한다는 사실을. 혈관의 이러한 길이는 우리 몸의 모든 세포에 영양과 산소를 원활하게 공급하기 위한 자연의 놀라운 설계입니다. 혈관은 우리 몸의 생명을 유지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것입니다.